십사 년이라는 시간 굉장히,
<laughs> 이게 취조 분위기인데 또
네.
예, 긴 시간입니다.
적, 적으시네. 예.
그럼요. 엄청난 일들이 있었겠네요.
십사 년이라면 이제 뭐, 어, 안 받아본 질문도 없고, 안 해본 대답도 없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능수능란하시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주의해야 됩니다.
가볍게, 가볍게 하나 가겠습니다.
많아요.
네.
너무나 궁금합니다. 아름다운 첫사랑 얘기 한번
네.
아, 가볍다,
첫사랑이요?
들어보고 싶습니다.
가볍다.
아니, 뭐,
첫사랑, 몇 살 때인지.
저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.
어, 중학교 때, 어, 예.
오.
네.
그렇다면 외국에서 생활하실 때입니까?
네.
아니면,
아니야. 유, 그, 유학하기 전에.
아, 전에, 예.
네네네.
중학교.
연상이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한 살 후배.
연하요.
아,
초등학생이었나요?
아니, 아니. <laughs> 중학교 때.
중학생, 중학교 때.
아, 중학교 때. 어,
제가
음.
그렇죠.
중삼이고 그 친구 중이.
아, 중삼.
아, 예.
네. 근데 사실 뭐 이렇게 사랑이라고 또 하기에는 좀 너무 어렸으니까.
쓰리, 투.
근데 굉장히 이제 좋아했었던 네, 짝사랑의
아, 예.
음.
감정을 오랫동안
아, 그, 어린 사랑,
아,
가지고 있었던. 예,
어린 사랑.
예,
예, 예.
네.
풋풋한 사랑이었네요.
네.
그때는 뭐 사랑보다는 좋아한다는 게 맞는
예,
그렇죠. 예.
거죠.
예.
예.
네.
근데 이상하게 첫사랑은 항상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잖아요.
정답입니다.
이루어지지 않아요.
무엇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궁금합니다.
전학 갔나요?
아니요, 제가 이제 아니요, 아니요.
성격차였나요?
이게 제가 그 친구를 굉장히 오랫동안 그 바라만 봤어요. 바라만 보고,
아, 짝사랑이 좀 길었었군요.
아,
예, 이렇게 막 지나가면 막 숨고 막 그랬다가,
어.
의외인데요.
이제 그러기를 반년 이상을 그러다가, 이제 제가 생일이 십일월 달이거든요.
예.
그래서 겨울방학 때, 때쯤이잖아요.
어, 예.
그래서 이제 그때 친구들이 생일 파티를 해주는데, 이제 그 제가 좋아하는 친구를 아니까 그 자리에 불러주겠다.
네. 음. 네.
그래서,
오.
오.
어, 전, 아, 됐다고 막 그랬는데, 어떻게 하다 이제 온, 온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날 이제 뭐, 이제 생일 파티를 하면서, 그래, 해서는 안 되지만, 가볍게 맥주를 몇 잔을 중학, 중학생의
아, 그때 당시에, 예,
오.
신분으로 마시고 말았죠.
예. 어. 아, 뭐, 죄송하다는 걸.
고백을 위해서.
아, 아,
네.
맨정신에 못하겠어.
고백을 하려고?
예. 그래서 이제 고백을 했는데, 많이는 못 마실 거예요.
예?
그 친구도 그동안 저를 좋아했던 거예요.
네네네. 어?
그러니까 서로, 서로,
오!
한동안 많이 아파 울다 지쳐 를
예, 서로 그렇게, <laughs> 깜,
그대를 갖겠죠.
찾겠죠. 진짜 환상의
저기요. 네.
둘 다 화음을 넣으면 어떻게 해요?
그렇게 하실 거예요. <laughs> 어쨌든 이게 너무 길어진대.
예.
그러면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나게 됐는데, 그러고 나서 바로 제가 겨울방학 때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하게 됩니다.
네.
얼마 못 사귀고.
아, 이게 무슨 운명의
예.
어, 드라마네요.
어쨌든 뭐 이제 그런 일들 때문에 그랬던 기억이
장난입니까?
로망스네요, 로망스.
있는데, 네.
그리고 나서 혹시 한국에 돌아왔을 때 보신 적도 없고, 한 번쯤은 찾아보고 싶을 만한데요.
아니요, 못 봤어요. 네. 못 봤고. 그랬었는데 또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예.
음.
아,
그래서 그냥, 그냥 첫사랑은 첫사랑으로. 네.
아쉽게 티비는 사랑을 싣고가 종영을 하는 바람에.
아, 만날 수 있었는데.
예, 만약에 티비는 사랑을 싣고에 나가셨으면 그 친구를 찾았을 수도 있겠네요.
아니요, 저는 왠지 그냥 근데 찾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예전에 저 티비는 사랑 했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때는 그래서 그 친구를 안 찾고 아예 더, 더 전으로 가서 초등학교 때 좋아했던 그 친구를
네. 아, 그래요?
아, 더 거슬러
찾았었는데, 네.
아, 예.
올라갔네요.
아쉽네요, 아쉽네요.
네.
아, 참.
그랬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제가 가볍게 첫사랑 얘기했으니까. 자, 반장님 나와주시죠.
요거는 거의 뭐 그냥 물어본 것 같은데.
아, 예, 예.
네. 입 좀 푸셨을
<laughs>